새벽 4시 반 오토바이 시동을 걸 때마다 손이 떨립니다. 추워서가 아닙니다. 28년간 민원실 책상 앞에 앉아 세금 고지서를 설명하던 손이 지금은 배달 가방 끈을 묶고 있습니다. 헬멧을 쓰면 얼굴이 보이지 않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는 과거 같은 부서에서 일했던 후배와 마주칠 뻔했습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에서 그의 목소리가 들렸을 때 저는 고개를 푹 숙이고 빠르게 지나쳤습니다. 주무관님 아니세요? 그 말이 등 뒤로 들렸지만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이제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말해보려 합니다. 1996년 3월 저는 구청 구급 공무원으로 첫 출근을 했습니다. 28살이었습니다. 세무과 재산세 담당 사무실에 배치되었을 때 선배 주무관이 말했습니다. 여기서는 정확함이 전부야. 숫자 하나 틀리면 민원이 들어와. 그 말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그날부터 28년간 저는 단 한 번도 세금 고지서에 오류를 낸 적이 없었습니다. 매년 7월이면 재산세 고지서 발송 준비로 사무실 전체가 바빠졌습니다. 과세 대장을 대조하고 세율을 확인하고 감면 대상을 검토하는 일. 저는 그 작업을 누구보다 꼼꼼하게 처리했습니다. 민원인이 찾아와서 고지 내용에 이의를 제기하면 관련 법령을 펼쳐 보이며 하나하나 설명했습니다. 지방세법 제110조 제1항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대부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돌아갔습니다. 주말에는 세법 공부를 했습니다. 개정된 조례를 미리 익혀두고 판례를 찾아보는 일이 습관이었습니다. 덕분에 승진시험에서도 좋은 성적을 받았습니다. 4급, 7급, 6급, 마지막에는 5급 주무관까지 올랐습니다. 과장님은 제게 신입 직원 교육을 맡기곤 했습니다. 김 주무관, 이번 신규 직원들 세무 기초 좀 가르쳐줘. 알겠습니다. 저는 그런 역할이 좋았습니다. 후배들에게 정확한 업무 처리 방법을 알려주고 민원 응대 요령을 전수하는 일. 그게 제 전문성이 인정받는 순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퇴직을 앞두고 계산해보니 퇴직금이 1억 3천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공무원 연금도 월 180만 원 수준이었고요. 거기에 2019년에 취득한 역세권 상가까지 있었습니다. 노후 준비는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내도 안심했습니다. 이제 걱정 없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때까지는 정말로 걱정이 없었습니다. 2019년 5월 퇴직을 2년 앞두고 저는 역세권 근린상가를 취득했습니다. 지하철역에서 도보 3분 거리 1층 구석 자리였습니다. 면적은 33제곱미터, 약 10평 정도였죠. 취득가는 2억 8천만 원이었습니다. 당시 전세로 들어온 임차인은 소프트웨어 개발 법인이었습니다. 보증금이 3억 원이었고 월세는 없었습니다.
갭투자 구조였던 셈이죠. 처음 몇 년은 괜찮았습니다. 보증금만 받아두면 되니까 관리가 간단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법인 임차인은 개인과 달랐습니다. 분기마다 계약서 사본을 요청했고 세금 계산서 발행 협조를 구했습니다. 건물 수선이 필요할 때도 견적서를 여러 장 받아와서 검토를 요구했어요. 어느 날 임차인 대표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임대인님, 저희가 투자 유치 심사 받는데 건물주 인감증명서가 필요하대요. 제가 세무과에서 일하다 보니 서류 요청이 들어오면 거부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민원인 응대하듯 협조했죠. 하지만 점점 번거로워졌습니다. 2023년 봄, 부동산 시세를 확인해 보니 제 상가가 4억 2천만 원까지 올라 있었습니다. 차액이 1억 2천만 원이었습니다. 세금을 제외해도 순수익이 9천만 원은 될 거라고 계산했어요. 퇴직금에 이 돈까지 합치면 2억 2천만 원. 노후 자금으로는 충분한 금액이었습니다. 게다가 법인 임차인 관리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었어요. 근처 공인중개사무소를 찾아갔습니다. 상가를 팔고 싶은데 전세가 끼어 있어도 되나요? 중개사는 자신 있게 말했습니다. 요즘 갭투자 거래 많습니다. 전세 그대로 승계하면 됩니다. 그런데 법인 임차인이라서 절차가 복잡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계약서 특약에 보증금 승계 조항만 넣으면 끝입니다. 저는 그 말이 합리적으로 들렸습니다. 28년간 행정서류를 다뤄온 사람으로서 계약서 특약이라는 게 법적 효력을 가진다는 건 당연하게 알고 있었거든요. 계약서 초안을 받아서 직접 검토했습니다. 특약사항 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본 부동산에 설정된 임차인의 전세보증금 3억 원은 매수인이 승계하며 매도인은 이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는다. 저는 이 문장이 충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28년간 세무고지서에 명시된 문구의 법적 효력을 확인해온 경험이 있었으니까요. 글로 명시되어 있으면 그게 곧 법적 근거다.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일해왔습니다. 계약을 마치고 4개월이 지난 어느 목요일 오후였습니다. 우편함에서 법원 등기소 명의의 등기 우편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착오로 온 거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이미 그 상가를 정리했고 소유권도 완전히 넘겼으니까요. 봉투를 뜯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경매 개시 결정 통지서라는 제목이 선명했습니다. 제가 팔았던 그 상가가 경매에 넘어갔다는 내용이었어요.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매매 계약을 완료했고 잔금도 받았는데 왜 경매 통지가 제게 오는 걸까요? 통지서를 다시 읽어봤습니다. 채권 최고액 1억 5천만 원. 근저당권자는 제2차 저축은행이었습니다.
급하게 매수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세 번을 시도했지만 계속 꺼져 있다는 안내만 나왔어요. 문자를 보냈습니다. 상가 경매 통지 받았습니다. 연락 주세요. 답장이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공인중개사무소로 달려갔습니다. 중개사는 당황한 표정으로 컴퓨터를 확인했습니다. 이거 큰일인데요. 매수인이 근저당을 설정했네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상가를 담보로 1억 5천만 원을 빌렸다는 얘기죠. 그런데 상환을 못했나 봅니다. 제가 판 건물인데 왜 제게 통지가 오는 겁니까? 글쎄요. 일단 매수인한테 연락이 닿아야 할 텐데요. 중개사도 매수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며칠 뒤 중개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임차인 회사 대표님이 저한테 연락하셨어요. 전세보증보험 처리 중이랍니다. 전세보증보험이요? 네. 법인이라서 보험 가입이 의무였나 봐요. 보험사에서 보증금을 지급할 거래요. 그럼 임차인은 보증금을 받는 거네요? 네. 그런데 보험사가 나중에 그 돈을 누구한테 청구할지는 모르겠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제 문제가 아닐 거라고 생각했어요. 계약서 특약에 분명히 적혀 있었으니까요. 매수인이 승계하고 매도인은 책임지지 않는다고 말이죠. 일주일 후 또 다른 우편물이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는 화재해상보험 주식회사였습니다. 구상금 청구 예고 통지서. 내용을 읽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귀하는 상기 부동산의 임대인으로서 임차인에게 반환해야 할 전세보증금 3억 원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당사는 전세보증보험금으로 3억 원을 임차인에게 지급하였으며 민법 제486조에 따라 구상권을 행사할 예정입니다. 저는 즉시 계약서를 꺼내서 특약 조항을 다시 확인했습니다. 분명히 적혀 있었습니다. 매수인이 승계한다고요. 이건 잘못된 청구라고 생각했습니다. 보험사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는 이미 그 상가를 팔았습니다. 계약서에도 보증금은 매수인이 승계한다고 명시되어 있어요. 담당자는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임차인의 서면 동의서가 있으신가요? 서면 동의서요? 네. 채무 승계는 채권자인 임차인의 동의가 있어야 효력이 발생합니다. 계약서 특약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28년간 행정서류를 다루면서 문서상 명시된 내용이 효력을 갖지 못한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귀에 들리는 말은 그런 상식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상담료 20만 원을 내고 계약서와 통지서를 모두 꺼내 보였습니다. 변호사님, 저는 28년간 구청 세무과에서 일했습니다.
계약서 특약에 명시했으면 법적 효력이 있는 거 아닙니까? 변호사는 계약서를 꼼꼼히 살펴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임차인의 서면 동의가 없네요. 특약만으로는 채무 승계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 문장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말입니까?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의 약속일 뿐입니다. 임차인에게는 효력이 없어요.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민법 제458조, 제459조를 찾아서 보여드렸습니다. 채무 인수에 관한 조항인데요. 변호사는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그 조항이 바로 문제입니다. 면책적 채무인수는 채권자의 승낙이 필요합니다. 임차인이 동의하지 않으면 원래 채무자인 임대인이 여전히 책임을 져야 해요. 하지만 저는 세무 전문가입니다. 문서상 명시된 내용이 효력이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변호사는 잠시 침묵하더니 말했습니다. 세법과 민법은 다릅니다. 세무고지는 일방적 행정처분이지만 채무승계는 당사자 간 합의가 필요한 사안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얼마나 큰 착각을 하고 있었는지 깨달았습니다. 28년간 쌓아온 행정 업무 경험이 오히려 저를 과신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승소 가능성이 얼마나 됩니까? 변호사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10%도 안 됩니다. 판례가 명확해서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 보시겠습니까? 선임료는 2천만 원입니다. 퇴직금에서 2천만 원을 빼내는 건 고통스러웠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소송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당신이 28년 동안 서류 검토하던 사람인데 어떻게 이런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나도 몰랐어. 세법이랑 민법이 다르다는 걸. 아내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3억을 갚아야 한다는 거예요? 소송에서 이기면 안 갚아도 돼. 이길 수 있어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와 저는 거의 말을 나누지 않았습니다. 보험사를 상대로 한 소송과 동시에 중개사를 상대로도 손해배상 청구를 제기했습니다. 중개 과정에서 충분한 설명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였습니다. 변호사는 가능성이 낮다고 했지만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중개사 측 변호사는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공인중개사는 거래 중개만 담당합니다. 법률 자문 의무는 없으며 원고는 공무원으로서 충분한 판단 능력이 있었습니다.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스트레스가 극심했습니다. 밤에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어요. 새벽 3시에 눈이 떠지면 다시 잠들지 못했습니다.
6개월 후 첫 번째 판결이 나왔습니다. 보험사 소송에서 완전히 졌습니다. 원고는 임대인으로서 전세보증금 반환 의무를 부담하며 임차인의 동의 없는 채무 승계 약정은 효력이 없다. 3개월 뒤 중개사 소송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것도 패소였습니다. 원고는 장기간 공무원으로 근무하며 계약서 검토 능력을 갖춘 것으로 보이며 중개사에게 법률 자문 의무까지 요구하는 것은 과도하다. 판결문을 읽으면서 허탈했습니다. 제 전문성이 오히려 저를 불리하게 만든 셈이었으니까요. 결국 3억 원을 갚아야 하는 상황이 확정되었습니다. 퇴직금은 이미 변호사 선임료로 2천만 원이 나갔고 소송 비용으로 500만 원이 더 들어갔습니다. 남은 퇴직금 1억 500만 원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결국 우리 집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기로 했어요. 은행에서 제시한 조건은 이랬습니다. 대출금 3억 원, 금리 연 4.8%, 상환기간 15년, 매월 220만 원씩 나가는 구조였습니다. 공무원 연금이 월 180만 원인데 대출 상환액이 그보다 많았어요. 생활비가 남지 않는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대출을 실행하던 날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3억 원이 나가는 걸 지켜봤어요. 통장 잔액이 순식간에 바뀌었습니다. 보험사 계좌로 송금 버튼을 누르는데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28년 동안 한 푼씩 모은 퇴직금과 우리 집까지 담보로 잡혀서 만든 돈이 1초 만에 사라졌습니다. 창구 직원이 물었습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영수증을 받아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집에 돌아오는 길에 계산을 해봤습니다. 공무원 연금 180만원에서 대출 상환 220만원을 내면 마이너스 40만원입니다. 생활비는커녕 공과금도 낼 수 없는 구조였어요. 그날 저녁 가족회의를 했습니다. 아내가 먼저 말했습니다. 제가 일을 나가야 할 것 같아요. 아이들 대학 등록금은 어떻게 하고요? 큰애는 이제 2학년인데 제가 뭔가 해야 했습니다. 50대 중반, 공무원 외에는 해본 일이 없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야 했어요. 다음 날부터 구인 광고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경비, 택배, 대리운전, 배달. 학력이나 경력을 요구하지 않는 일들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새벽 배달 아르바이트를 선택했어요. 오전 5시부터 9시까지 4시간. 월급은 100만원 정도였습니다. 면접을 보러 갔을 때 사장이 물었습니다. 나이가 좀 있으신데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습니다. 오토바이 운전 경험은 있으세요? 없지만 배우겠습니다. 사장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일손이 부족했는지 뽑아줬습니다. 첫 출근 날 새벽 4시에 일어났습니다.
28년간 아침 8시 출근이 익숙했던 몸이 새벽 시간을 거부했어요. 배달 가방을 메고 오토바이에 시동을 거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헬멧을 쓰니까 얼굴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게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배달하다가 아는 사람을 마주칠까봐 두려웠거든요. 일주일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 배달을 마치고 나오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주무관님? 김 주무관님 아니세요? 과거 같은 과에서 일했던 후배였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인 채 빠르게 지나쳤어요. 뒤에서 계속 부르는 소리가 들렸지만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오토바이를 세우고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헬멧 안에서 눈물이 났습니다. 아내도 결국 파트타임 일을 시작했습니다. 대형마트 계산대에서 하루 5시간씩 일했어요. 월 70만 원을 벌었습니다. 저녁이면 다리가 부어서 걷기 힘들다고 했지만 내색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우리 함께 버텨봐요. 그 말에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 실수 때문에 이 사람이 고생하고 있다는 죄책감이 너무 컸거든요. 아이들 앞에서는 티를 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큰애가 눈치를 챘어요. 어느 날 저녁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빠, 우리 집 지금 많이 어려운 거예요? 왜 그런 생각을 해? 친구 엄마가 그러는데 아빠가 새벽에 배달 일 하신다고 동네에서 봤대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아빠가 잠깐 힘든 일이 있어서 그래. 곧 나아질 거야. 하지만 정말로 나아질 수 있을지 확신이 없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다가 과거 담당했던 민원인과 마주쳤어요. 저를 알아본 그분이 반갑게 인사했습니다. 어머, 주무관님, 퇴직하셨다면서요? 요즘 뭐 하세요? 그냥 쉬고 있습니다. 좋으시겠어요. 공무원 연금 나오시니까. 저는 얼른 인사하고 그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장바구니에는 할인 코너에서 고른 상한 직전 채소들만 담겨 있었어요. 28년간 민원인들에게 세금 납부를 안내하던 제가 이제는 1,000원이라도 아끼려고 할인 스티커 붙은 물건만 고르고 있었습니다. 밤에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누우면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휘저었어요. 왜 임차인 동의서를 받지 않았을까? 왜 변호사한테 먼저 상담받지 않았을까? 왜 계약서만 믿었을까? 하지만 후회해봤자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건강도 나빠졌습니다. 새벽 추위 속에서 오토바이를 타다 보니 무릎이 시큰거렸어요. 병원에 갈 여유도 없었습니다. 진료비가 아까워서요. 파스를 사서 붙이고 버텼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났습니다. 대출 원금은 거의 줄지 않았고 이자만 꼬박꼬박 나갔어요. 매달 220만 원씩 3억 원이라는 빚의 무게를 조금씩 덜어내고 있었지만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15년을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현실이 막막했습니다. 2년째 새벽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익숙해졌어요. 새벽 4시 반에 눈을 뜨고 5시에 오토바이 시동을 거는 일. 헬멧을 쓰면 얼굴이 보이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때도 있었지만 이제는 그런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부끄러움을 느낄 여유조차 없거든요. 배달 아르바이트로 100만원, 아내 파트타임으로 70만원, 공무원 연금 180만원에서 대출 상환 220만원을 내고 나면 생활비로 쓸 수 있는 돈은 130만원입니다. 넷이서 한 달을 살기에는 빠듯하지만 굶지는 않습니다. 1년 전부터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제목은 퇴직 공무원의 부동산 교훈이었어요. 제가 겪은 일을 자세히 적었습니다. 전세 끼고 팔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들, 임차인 동의서, 양식과 작성법, 계약서 특약만으로는 부족한 이유. 처음에는 조회수가 하루에 10명도 안 됐습니다. 하지만 점차 늘어났어요. 한 달에 방문자가 10,000명을 넘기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덕분에 큰 실수를 피했습니다. 저도 상가를 팔려고 했는데 특약만 넣으면 된다는 말만 믿었어요. 글 보고 임차인 동의서 꼭 받았습니다. 그 댓글을 보는 순간 가슴이 뭉클했어요. 제 실수가 적어도 한 사람에게는 도움이 되었다는 생각에 위안이 됐습니다. 그날부터 더 열심히 글을 썼습니다. 제가 놓쳤던 법률 조항들을 공부해서 정리했어요. 민법 제458조, 제459조, 면책적 채무인수와 중첩적 채무인수의 차이. 28년간 세 번만 공부했던 제가 이제는 민법 교과서를 펼쳐놓고 밤을 새웠습니다. 몇 달 전에는 지역 상공회의소에서 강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소상공인 대상 부동산 거래 주의사항이라는 주제였어요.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실패한 사람이 무슨 강의를 하겠냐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담당자가 말했습니다. 성공 사례보다 실패 사례가 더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나갔습니다. 강의실에 서는 순간 떨렸습니다. 40여 명의 소상공인들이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는 28년간 공무원으로 일했습니다. 세무 업무 전문가였죠. 그런 제가 3억 원을 날렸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계약서 특약이 왜 충분하지 않은지, 임차인 동의가 왜 필수인지, 행정 경험이 왜 민사계약에서는 통하지 않는지 1시간 반 동안 제 경험을 낱낱이 풀어놓았어요. 강의가 끝나고 한 분이 다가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다음 달에 전세 끼고 팔 계획이었는데 동의서 없이 진행할 뻔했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제 실패가 의미를 가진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 후로 두 번 더 강의를 했습니다. 퇴직 예정 공무원 대상 재무설계 교육, 부동산 중개사 보수 교육. 강의료는 많지 않았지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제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 그게 저를 버티게 했습니다. 지금도 대출 원금은 2억 7천만 원 남았습니다. 아직 13년을 더 갚아야 해요. 새벽 배달도 계속해야 하고 아내 파트타임도 당분간은 그만둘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확신합니다. 제 실수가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요. 무지에서 비롯된 실패는 언젠가 누군가의 지혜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마지막으로 이 글을 읽고 계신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전세 끼고 파는 거래는 절대 쉽게 생각하지 마세요. 계약서 특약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임차인의 서면 동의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중개사가 괜찮다고 해도 직접 확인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본인의 전문 분야가 다른 분야에서도 통할 거라고 과신하지 마세요. 28년간 세무고지서는 완벽하게 처리했지만 제 인생 계약서는 제대로 읽지 못했던 사람의 충고입니다.